150만 신도 하나하나가 온전히 변해서 새 사람이 되자. 보세요. 그 당시에 기독교인이 150만이었단 말이야. 그런데 이때에 뭘 했냐면 이들이 새롭게 되자. 영적으로, 도덕적으로, 윤리적으로 모든 것이 세상 사람보다 뛰어나자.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. 여러분, 이런 운동을 일으킨 게 한국 교회예요. 그런데 지금은 예수 믿어도 왜 사기꾼이 그렇게 많아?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예요. 왜? 내가 살아있어 그래. 내가 없어져야 되는데. 무아의 봉사자가 이게 나라의 재물이 돼야 되는데 재물의 동안 내가 살아서 도망다니니까 이러는 거예요. 이 당시에 보면은 그 한경직 목사와 김활란 박사가 평신도가